저희는 오늘 강원도 원주에 시공을 왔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이 근처에 저기 건너편에 저희가 시공을 왔었는데 바로 보이는 저 집이에요. 지금 여기, 어이구 어디야, 여기 저 집입니다. 유심히 지켜보시고 저희 업체 또 낭만두더지에 시공 의뢰를 맡겨주셨습니다. 정문에는 합성목재 대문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양옆에는 basic B형으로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세 줄 basic B형으로 쭉 이어서 들어갈 거고요. 그래서 앞에는 이렇게 막는 부분은 합성목재 천이백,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저 뒤로 한 바퀴 뺑 돌아와야 돼요. 자, 이렇게 옹벽 따라서 쭉 천이백으로 합성목재 천이백으로 가다가 여기부터는, 이쪽부터는 낙차가 엄청 심해요. 천오백으로 올려줄 겁니다. 올려줘서 쭉 이어져서 여기 모서리 부분에서 마무리하고 또 basic B형으로 천오백으로 쭉 이어줄 거예요. 이어져서 중간에 외문을 하나 더 달아줄 거고요. 가서 이쪽 벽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오백짜리 basic B형, 천이백짜리 basic B형입니다. 이게 목재도 맞고요. 자, 마킹하고 앙카볼트 풀고 여기는 기초로 또 이어집니다. 여기까지 가고요. 저기 포인트에서 마무리입니다. 여기는 외문 자리고요. 이거 맞춰서 또 층층이 나눠서 내려갑니다. 그래서 쭉 라인 뚫은 대로 쫙 갔고요. 지금 차공도 하고 있고 기둥도 저쪽에 이렇게 세워주고 있습니다. 세워주고 있습니다. 눈이 그치질 않네요. 저, 저 보세요. 와, 멋있죠? 강원도는 강원도 맞습니다. 와. 기둥을 세우고 수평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B형 기둥 잡아주고 합성목재 기둥 가고 다시 이쪽으로 쭉 같이 잡아주고 있습니다. 폭설 보이세요 여기? 와, 눈이 갑자기 이렇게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날 어두워져서 얼기 전에 이렇게 목재까지만 끼고 바로 저희는 빠질게요. 아, 이 정도면은 복귀하는데 너무 오래 걸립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지체되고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리 끝났습니다. 강원도 폭설에 아, 이 고철로 떼가면서 하, 보고 저녁까지 계속 온다니까 저희는 이쯤 마무리하고 다시 들어오도록 할게요. 여기 한 공간 빠졌는데 요거는 재단해야 돼가지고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재단도 못했어요. 저건.
자, 원주 이 차 시공입니다. 눈이 한 이틀 정도 완전 펑펑 내렸어요. 이, 삼 일 정도요. 그러니까 여기 눈이 엄청 많이 내렸죠. 녹지도 않았습니다. 지난번에 했던 목재 이후로 이제 베이직 B형 설치를 해주고 입구에 대문 설치를 하면 오늘 작업도 끝이 납니다. 베이직 B형 펜스 설치까지 끝이 났습니다. 마무리 작업 단계에 들어갔고요. 이쪽은 이렇게 꺾어서 마무리 시켰습니다. 강아지 못 나가게 판도 아래로 붙였고요. 그래서 쭉 올라와서 높죠. 이쪽으로 와서 여기 외문 달아주고, 외문도 좀 낮춘 게 강아지가 나갈까봐 여기 아예 낮춰놨습니다. 낮춰놨고 지나가서 합성목재 천오백짜리는 이렇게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놨어요. 자, 이렇게 반대집하고 이어진 합성목재는 다 막아줬습니다. 이쪽은 바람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아서 아예 사생활 보호될 수 있게끔 싹 막았습니다. 그리고 주차장 부분은 다시 또 열어놨고요. 바람이 여기 불 때는 엄청 세게 부신, 세게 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고, 지지대도 요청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현장에서 지지대를 급하게 만들어서 설치하려고 합니다. 두 경간에 하나씩 정도 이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공이 완료됐습니다. 마감했고요. 여기도 미장 처리 올려놨습니다. 올려놨고 문도 걸어줬고요. 양생하는 기간이 있어가지고 문을 한쪽으로 빼놨어요. 빼놓고 사용하시다가 양송, 양생이 끝나면 저, 저 윗문을 한 짝을 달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베이직 B형 천이백으로 달아줬고요. 이쪽은 문주 높이가 있어가지고 이 높이로 안 달려요. 안 달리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문주를 너무 여기까지 맞춰서 올려버리게 되면은 반대쪽 문주도 이만큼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 아주 보기 싫게 됐죠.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저희, 저희가 현장에서 이것도 재단을 해서 맞춰놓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어지고, 이 부분도 저희가 또 잘라서 용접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어나갔어요. 나가서 예쁘게. 뒤쪽은 바로 합성목재 천이백짜리 들어갔고요. 간격은 일 센티미터로 했습니다. 이쪽부터는 또 천이백으로 쭉 이어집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단차가 안 맞는 게 옹벽 단차가 있어요. 그래서 오 센티미터 정도 단차가 있어서 내려와서 또 여기는 진행했습니다. 그 옆집과는 틈틈이 다 막아서 간격 없이 줬고요. 여기서 보기에는 낮아 보이는데 좀 밑으로 보시면 높아요. 그래서 반대쪽에서 보기에는 얘가 이 미터가 넘습니다. 이 미터, 제가 재보니까 이 미터 한 사십 정도 나와서 아래쪽에서는 보기 힘듭니다. 윗집을. 이쪽은 또 천오백으로 마찬가지로 간격 일 센티미터로 해서 줬고요. 보조기둥도 달았습니다. 여기 달아서 여기 용접을 해줘서 밑에다는 몰탈로 튼튼하게 메워졌습니다. 몰탈도 많이 넣었어요. 저희가 한 사십 전은 파가지고 집어넣었기 때문에 튼튼하게 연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은 또 베이직 B형, 여기는 천오백이에요. 마찬가지로 천오백 이어서 왔고요. 여기가 왜 이렇게 했냐면은 보시면 와, 엄청 엄청 높죠. 얘가 지대가 엄청 쌓아 올린 거예요. 쌓아 올려서 만들었고 반대편 외문까지 잘 갔습니다. 자, 저희는 시공 잘 끝나고 어, 하늘 기가 막힌 나온 날씨가. 스키장 가야 되는데 뽀드득 뽀드득 하는 요 소리 들으면서 저희는 이만 복귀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